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이야기 제1권 이야기입니다. 태극기는 어떤가? 하늘이 만물을 생성하는 원초적인 운동 모습이 태극이다. 모든 존재는 파동으로 움직이고 그 파동은 태극 형상이다. 빛, 소리, 전자파, 에너지, DNA 모두 그렇다. 호박 넝쿨조차도 태극 모양으로 올라간다. 그 태극 형상이 우리의 국기가 되었다. 천지일월을 사각에 거느리고 이는 무궁무진한 우주의 생의 원리를 상징한 것이다. 온 인류 세계를 대표할 수 있는 거시적인 표상, 태극도형이 우리 결의의 상징적 표상으로 널리 쓰여진 것은 수천 년 전부터이다. 중국에서 태극도설이 발표되기 훨씬 전이다. 태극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우주의 원리와 우주 및 우리 민족이 지향하는 이념이 들어있다. 태극기 가운데에 있는 원은 무극 상태의 우주를 상징한다. 아무런 모습도 움직임도 없이 고요하고 고요하여 이름 붙일 수도 없는 천지 창조 이전의 우주의 본래 근본 모습이다. 거기서 한 움직임이 일어나 양과 음이, 양의 둘로 나뉘어져서 하늘과 땅이 형성되는 모습을 상징한 것이다. 바로 우주가 창조되는 과정을 나타내며 무한한 발전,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한다. 태극에 사용하는 클 태자가 현재도 크지만 앞으로도 무한하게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을 때 사용하는 글자이다. 이에 비하여 큰 대자나 클 태자는 크지만 이미 다 완성되어 더 이상 커나갈 수 없는 경우에 사용한다. 내 귀퉁이에 있는 건, 곤, 감이 사괴는 하늘과 땅, 태양과 달, 쇠, 흙, 물, 불 등 모습을 나툰 우주 자연의 형상과 생명의 생존 조건 및 그것들이 생기고 변화하는 원리를 상징한다. 흰 바탕은 순결, 순박, 순수, 빛, 강한 의지 등 백의 민족의 정신과 혼, 지향하는 이념과 가치를 상징한다. 그 밖에도 이러한 상징들 속에 감춰진 의미가 무궁무진하다. 한마디로 우주와 존재의 근본에서부터 인간을 포함한 삼라만상이 생겨나고 변하고 발전해가는 원리와 이치의 가치를 모두 담았다. 그래서 태극기는 곧 우주, 우주 만유와 모든 이치를 지니고 있는 신성한 성물이다. 주역의 작괴 방법에 따라 태극기에 표상된 사괴 중 건괘와 곤괘를 합하고 감괘와 이괘를 합하여 하나의 대성괘를 만들면 권이천이란 괘가 나온다. 건패가 아래 위로 두 개 포개진 모습이다. 건은 주역의 64괘 중에서 가장 양기가 강하다.
주역의 경문에 의하면 건은 사덕이 있는데 원형이정이다. 만물의 으뜸이요 만물의 형통함이 있고 인간과 모든 사물을 이롭게 하고 모든 사물을 곧고 바르게 하는 것. 인간과 모든 사물은 이 사덕으로 생존하게 된다. 건은 큰 원기이다. 우주가 형성될 때 가장 먼저 나타난 기운으로 순수한 양기이다. 따라서 그 기운과 움직이는 본성이 강건하고 씩씩하다. 이것이 천기이다. 태극기는 순수하면서 어떤 난관도 강건하게 극복할 수 있는 건기, 즉 바로 이 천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다. 이 건의천괴는 행동과 마음이 공명정대해야 함을 가르친다. 그래야 개인이나 국가에 큰 이로움이 있다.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가 반드시 갖춰야 할 덕목. 건의 사덕인 원형이정은 본래 군자의 덕목이자 실천도였다. 선비정신도 바로 거기서 나온 것이다. 원형이정의 이에서 홍익인간의 이념이 나온다. 홍익인간은 흔히 알고 있듯이 단순히 인간을 이롭게 하라는 뜻이 아니다. 인간은 물론 자연과 사물을 포함하여 우주 삼라만상 모든 것을 이롭게 하는 인간이 되라는 뜻이다. 협의한 인본주의가 아니라 인류사랑, 자연사랑, 우주사랑을 포괄한다. 인간과 사물, 자연과 우주가 이기적인 반목 대립을 넘어서 하나로 어우러지는 본래의 모습을 가리키는 것이어서 혼탁한 이 시대 인류 문명의 지향점을 제시해주기에 충분한 가르침이다. 이것이 하늘을 뜻하는 건의 사덕 중 하나로 되어 있음. 그러한 것이 바로 하늘이요. 인간은 바로 그 하늘의 덕을 닮아 하늘처럼 살아야 함을 가르치는 것이다. 이것이 한국인의 심성의 원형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신비롭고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